안녕하세요. 전기전력공사의 든든한 파트너 디에이치 대한산전입니다. 오늘은 백 킬로와트 태양광 분전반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먼저 보시는 것은 인버터 한 대용 분전반입니다. 차단기 사양은 엠씨씨비 사 피 이백 암페어 한 개, 엠씨씨비 사 티 백 암페어 한 개, 엠씨씨비 사 피 삼십 암페어 한 개와 이엘씨비 이 피 이십 암페어 한 개가 들어갑니다. 이외의 퓨즈, 엠씨씨비 조작용 차단기, 콘센트, 비츠로이의 에스피디, 트립 코일, 디지털 메타로 구성됩니다. 메인 차단기는 대륙이고 분기 차단기는 상도일렉트릭을 사용했지만 엘에스일렉트릭, 현대 차단기 등 원하시는 브랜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태양광 분전반은 전선과 busbar 두 가지 연결 구조로 제작되고 있어요. 사용되는 전선은 여유있는 길이로 재단하고 덕트에 넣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인버터 한 대용 분전반에 디지털 메타를 장착하지 않는 업체도 많은데요. 저희 디에이치 대한산전에서는 기본 사양으로 하단부 도어에 디지털 메타가 장착되어 한전 계량기와 디지털 메타 두 가지 모두 모니터링 할 수 있어 정확합니다. 이렇게 태양광 백 킬로와트 인버터 한 대용이 제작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인버터 두 대가 들어가는 백 킬로와트용 분전반입니다. 인버터가 추가되기 때문에 차단기도 추가되었고 동부스바 사용량도 많아졌습니다. 인버터 두 대의 출력을 하나의 분전반으로 모으고 메인 busbar로 집합시키도록 설계된 구조로 전류 분배가 균일해지고 시스템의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복잡한 분전반 관리가 편하도록 타이백을 사용해 전선을 정돈해주고 전체 나사를 다시 한번 결속해 고정시키면 인버터 두 대용 태양광 분전반이 완성됩니다. 저희 디에이치 대한산전은 사용되는 용량과 인버터 개수에 맞게 최적의 배선 구조로 설계하고 있습니다. 해당 주문건은 스텐 소재의 옥외노출함으로 상단에 비가림막이 있고 양측면에는 환기에 필요한 바람구멍이 있습니다. 안쪽에는 탈부착 가능한 메쉬망이 있어서 모래, 벌레 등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한전 계량기가 장착될 상단 도어에는 봉인 볼트가 있어서 안전합니다. 함 사이즈는 기본적으로 가로 세로 깊이 칠백오십, 천백, 이백 사이즈고 요청사항에 맞춰 다양한 크기로 제작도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태양광 분전반 두 가지의 가격은 스텐함을 포함하여 인버터 한 대용 백십오만 원, 인버터 두 대용 백삼십만 원입니다. 착한 가격, 고품질은 기본, 다양한 용량의 태양광 분전반을 제작하는 디에이치 대한산전, 가격 비교, 품질 비교 자신 있습니다.